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건설 아이티 업계에 재직 중이신 선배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게 된 이일학번 김지영.
이학번 강성은입니다.
먼저 선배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저는 십학번 조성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호연반 칠 대 학생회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마이다스 아이티라는 회사에 재직 중이고 이천십육 년 구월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약 칠, 팔 년 정도 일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선배님의 직무에 대한 간단한 질문을 먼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음.
마이다스 아이티라는 회사와 또 선배님께서 지- 계시는 지- 직무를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우선 회사부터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저도 이제 처음 이제 팔 년 전에 입사를 할 때 저희 회사를 잘 몰랐었는데, 어, 그래도 저희가 수업 시간에 쓰는 프로그램이 그 당시에는 이제 회사 프로그램 쓰다 보니까 전 조금은 알고는 있었어요. 그래서 마이다스 아이티가 건축, 토목, 지반, 기계 분야의 설계 해석용 소프트웨어를 제작하는 회사인데, 이제 비전공자들 사이에서는 그냥 밥 맛있게 주는 회사 정도로 예전에 한번 소문이 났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건설로 저희가 시작한 회사라기보다는 어찌됐건 개발 회사다 보니까 요즘에는 건설 분야를 넘어서서 저희 회사에서 에이아이 면접, 잡 매칭 등의 그런 에이치알 영역으로도 진출을 해서 비전공자 사이에서도 많이 좀 알려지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하는 직무 말씀이시죠.
아,
음, 이제 저는 회사에 입사를 해서 지금까지 소프트웨어 기획이라는 걸 이제 육 년 정도 했고, 현재는 이제 영업 마케팅 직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사전 질문에서 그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을 좀 궁금해 하셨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좀 준비를 해왔는데, 이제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저희가 쓰는 그런 어플이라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 어떤 컴퓨터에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어, 그러면 이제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동작해야 되는지 그런 기능을 먼저 기획하는 기획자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실제로 구현해내는 개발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소프트웨어가 완성이 될 텐데, 그럼 이 완성된 소프트웨어를 고객들한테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영업 마케팅 직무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사람들이 한번 팔고 땡이 아니잖아요. 이제 쓰면서 물어보는 거에 대한 그런 대응을 하는 기술 지원 업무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고요. 어, 이 네 가지 직무 모두 저희가 이제 건설 소프트웨어 관계된 거다 보니까 건축이나 토목, 지반 그런 전공 지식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어, 그런데 건축, 토목, 지반이 모두를 잘 알아야 되는 거 아니고, 이 중에 저희가 학교에서도 전공을 딱 루트를 정해서 배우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한 가지 정도에 대해서만 그냥 학부 수준으로 잘 알고 있어도 음, 아무 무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쪽은 당연히 개발적인 역량이 필요하고요. 네, 요 정도로 제 직무 관련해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재 건설 아이티 업계에 다니시면서 생각하시는 건설 아이티 업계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이다스 아이티에만 쭉 이제 제가 계속 다녀가지고 다른 업계에 비해서는 장단점을 제가 말하는 게 백 퍼센트 이제 확신은 할 수는 없는데요. 먼저 제가 느끼기에 업계의 장점은 우선 저는 업무 환경이 판교이고 그리고 한 군데에서 계속 일하는 게 가능하다는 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시다시피 좀 저희가 시, 시공사나 공기업 이런 데로 많이 가는데 저희가 순환근무나 또 출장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사람 성향 차이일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동을 하기보다는 되게 좀 여행으로만 가고 싶다. 그래서 좀 한국에서 좀 오래 있고 싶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그걸 원하는 사람이라서 어 제가 취업을 결정할 때 좀 많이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장점이고요. 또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확실히 일반 그런 건설 업계보다는 좀 젊은 기업이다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젊은 층의 비율도 회사 내에 높아서 그런 소통하기도 되게 편하고 또 본인이 의지가 있다면 이건 좀 장점이자 단점도 될 수 있는데 이제 신입사원한테도 큰 프로젝트가 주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프로젝트를 해본 경험을 얻기에는 되게 단기간에 얻기에는 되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 합니다. 물론 이제 좀 잘 버틴다면 그런 가정에서. 그리고 아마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연봉일 텐데 연봉의 경우도 저도 타 회사의 연봉을 이제 정확히는 모르지만 물론 그리고 또 시공사 같은 경우는 현장이면 어떤 현장 수당 그리고 해외 현장 수당 뭐 이런 것까지 그런 걸 그런 것을 이제 더 추가로 하는 거에 대한 또 차지이기 때문에 어 제가 그런 연봉을 정확히는 모르지만 어 제가 판단했을 때 제 나이 대비 평균 이상의 연봉을 이제 나이가 듦에 따라서 꾸준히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어 이것 또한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장점이었고 이제 단점은 아무래도 이건 딱 확실하게 아이티 회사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공사에 가면 시공 경력, 내가 했던 프로젝트로 시공 경력을 쌓을 수 있고 설계사에서 가면 또 프로젝트별로 설계 경력을 쌓을 수 있는데 그거를 쌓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탈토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종의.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기획, 영업, 마케팅 등 다양한 업무를 접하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내 나름의 그런 커리어를 그릴 내가 그려나가기보다는 좀 한 가지 일은 난 지그시 하고 싶다. 그게 사실 설계 엔지니어로서 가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나는 하나의 어떤 뭐 사장교 교량 설계를 나는 진짜 한 십 년, 이십 년 파고 싶다. 그런 의지가 본인이 좀 있는 사람이라면 어 저는 저희 회사한테는 좀 단점으로 느낄 수 있고, 근데 반대로 이제 다양한 그런 프로젝트를 이렇게 아 그런 토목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런 아이티 프로젝트를 경험해 보고 싶다면 저희 회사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비개발 이야기였고요. 만약에 저희 회사에 와서도 개발을 베이스로 해서 쭉 간다면은 당연히 이제 개발을 하시는 분들은 좀 개발로 쭉 가는 편이에요. 네, 요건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요 정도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굉장히 다양한 직무가 가능하고 또 소프트웨어 개발 쪽에 그런 역량을 강화시킬 수도 있는 환경인 것 같은데요.
네. 네네.
그렇다면 이와 관련해서 요구되는 역량도 궁금한데요.
음,
혹시 마이다스 아이티에서는 저희 건산의 전공 지식에 더불어서 아이티 관련 지식 또는 개발 능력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혹시 전공 지식과 개발 관련 지식이 실무에서 어느 정도의 비율로 활용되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음, 네. 일단 일단 신입 기준으로 봤을 때는 크게 그게 제가 생각할 땐 당연히 알면 좋지만 그거를 미리 알고 들어온 사람 많이 없다라고 봐요. 제가 이렇게 봤을 때도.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개발자가 아닌 그런 비개발자 직무는 아까 제가 말했던 뭐 기획이나 영업, 마케팅이 있겠죠. 어, 이런 업무는 개발 지식이 필수가 아니에요. 저도 기획, 저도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기획이랑 시작하고 바로 개발자랑 소통을 했지만 저는 컴퓨터 포맷도 할 줄 몰랐습니다. 진짜로. 아, 근데 물론 조금 자기 컴퓨터 포맷도 할 줄 알고 했으면 조금 더 초반에 잘했을 수도 있겠는데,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잘하진 못하고 지금도 좀 남자치고는 저는 특히 막 기계나 이런 데 관심은 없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걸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 같이 팀 단위로서 하는 거다 보니까 또 배워나갈 수 있어서 저는 어, 개발 지식이 필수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하지만 제가 입사했던 이제 칠, 팔 년 전에 비해서 요즘은 조금 더 개발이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에 어, 그 뭐라 하죠? 기초, 기초 그런 과목이 됐을 정도로 이제 좀 기본이 돼서 제가 생각할 땐 그냥 저희가 학부 수준에서 지금 평균적으로 배우는 그런 기본적인 수준의 개발 지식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어, 그리고 근데 들어와서 근데 본인이 밖에서 좀 개, 개발을 열심히 좀 해봤다, 조금씩. 그런데 이제 개발자로 취업할 정도는 아닌데 들어온 다음에 이제 회사 내에서 개발을 자기가 계속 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개발자로 아예 전직하는 것도 본 적이 있어요. 네. 이제 개발자의 경우, 이제 개발 직무에 같은 경우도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이제 토목 지식을 베이스로 토목과 나왔는데 개발까지 잘하시는 분이 있고 그냥 개발 지식만 있으신 분이 있거든요. 근데 크게 하는 업무가 다르진 않고, 음, 근데 저희가 소프트웨어에 어떤 이 건물이 무너질지 안 무너질지 그런 설계 코드나 그런 코드를 넣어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넣어주는 팀이 있는데 그쪽 팀은 토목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개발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외에 나머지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다 그냥 일반 토목을 모르는 개발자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저희 토목을 아는 기획자가 있는 거거든요. 그분이 개발할 수 있게 기획서를 써드리고. 그래서 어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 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단 토목 지식 있으면 좋다. 그리고 개발 지식도 평균적으로 있으면 좋다.
그리고 나머지 뭐 조금 더 하면 좋을 거는 이- 이따 뒤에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토목과 관련된 지식은 저희 전공 수업을 통해서 아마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개발과 관련된 지식은 물론 개발 직무가 아니라면 꼭 필수적이진 않지만, 개발 쪽으로 지원을 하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현재 학부 수준에서도 어떻게 하면은 또 본인의 이제 커리어를 그 개발자로 가기 위한 커리어를 쌓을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음, 네.
혹시 추천하시는 활동이 있을까요?
네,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저도 그걸 안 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저희 회사에 그런 토목도 아시고 개발도 잘 아시는 그 팀장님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좀 제가 답변을 받아왔는데, 그분 생각에 사실 한 삼, 사 년 전만 해도 지피티 이런 게 나오기 전에는 딱 사람이 개발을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개발 역량이 얼마나 또 프로젝트 오래 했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했는데, 사실 요즘은 이제 에이아이, 지피티 이런 게 등장하다 보니까 혹시 좀 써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지피티에서 웬만한 어떤 코딩 짜줘 하면 또 코딩 많이 짜주거든요.
네.
그, 물론 그거를 넘어서서 아직 그게 완전히 대체할 정도는 뭐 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개발자 직무에 있어서도 점점 직접적인 그런 코드의 작성 능력의 중요성보다는 좀 창의적이고 분석적인 그런 역량이 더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기업에서도 이제 그런 개발자를 뽑을 때도 어, 개발 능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런 어떤 사람만의 사람만의 어떤 특성들. 근데 이제 이분이 말씀하시기로 그런 특성이 어떤 일을 대하는 태도나 나, 나 자신을 얼마나 잘 아는지 메타인지. 왜냐면 메타인지가 높은 사람이 이렇게 사회성이 좋잖아요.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내가 어떻게 좀 기여하고 싶은 그런 사회적 기여 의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더 주의 깊게 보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개발만 잘하면 좀 사회성 부족해도 장땡이었는데, 예. 어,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제 뭐 이런 특성까지도 언젠가는 또 에이아이가 모방하는 날이 오지 않을 거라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어찌됐건 향후 한 삼에서 오 년은 전 그렇지 않을까 보고요. 그래서 특별히 어떤 활동을 추천드린다기보다는 어, 실제로 지금 오늘 저희가 이런 거 하는 것도 사실 어찌 보면 일종의 경험이잖아요, 다. 어, 저도 처음 경험해 보는 건데 전 대학생 때 이런 경험도 못 해봤고, 그 외에도 저희가 이제 어, 사 학년 때 capstone 프로젝트 이런 것도 하고 그 졸업 프로젝트 요즘도 하죠.
네.
뭐 그런 것도 하고 아니면 뭐 학회 같은데 뭐 경진대회도 해볼 수 있고 아니면 작은 팀 프로젝트라도 어, 다 하잖아요. 그런 걸 할 때 내가 어떤 태도로 그걸 했고, 그리고 또 그걸 내가 좀 다 똑같이 하는 거지만 나는 또 다른 나만의 전략을 어떻게 좀 써봤고, 그리고 이 활동이 어떤 목표였고 그걸 내가 뭐 이뤘는지 안 이뤘는지 이런 거를 내가 평소에 오히려 더 잘 정리해 놓는 게 어, 나의 발전에도 좋을 것 같고요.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개발자로의 길을 가려면 개발적인 그런 프로젝트가 좀 중요하잖아요. 그럼, 어, 그러면 그런 관련된 동아리나 아니면 오픈소스 프로젝트라는 게 있대요. 저 이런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어떤 특정 프로젝트, 약간 챌린지처럼 그런 걸 찾아보면 있어서 네, 그런 거를 이제 좀 팀을 이뤄서 협업하는 거를 좀 해보는 걸 추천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특히나 회사에 들어오고 나면 이제 혼자 일하는 게 없거든요. 아무리 개발자라고 해도 예전 같으면 좀 있었지만 요즘은 정말 팀을 이루고 팀도 개발자들만 있는 그 개발팀에서 예전에 하던 구조에서 요즘은 어떤 작은 미니 프로젝트가 생기면 기획자 한 명, 개발자 한 명, 또 뭐 영업 쪽에서는 이제 그런 요구사항들, 고객 요구사항 말해야 되니까 아예 영업까지 붙어서 이렇게 작은 팀 이뤄서 하는 것도 저희 회사 말고도 아이티 회사에서 많이 일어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팀을 이루어서, 물론 팀 프로젝트 힘들겠죠. 어, 아, 아시, 아시겠지만, 음. 그래서 팀을 이뤄서 그런 협업하는 활동을 많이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협업 활동에 익숙해지고 또 어떤 활동을 하든지 되게 능동적으로 메타인지를 향상시키면서 임하는 게 중요한 것 같네요.
음.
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제 아이티와 다른 분야의 결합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건설에는 건설 이외에도 수자원, 환경, 교통 등 분야가 다양한데 건설 외에 다른 분야에서 아이티 업계의 현황을, 현황을 여쭤보고 싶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이 질문이 제가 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른 분야의 아이티를 저희가 좀 잘 알지 못하는 게 사실 회사에서는 경쟁사들에 대해서만 저희가 고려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대학교 해외 북미나 영국 대학교 이제 보급을 했던 적이 있어서 그때 좀 들어봤을 때는 어, 사실 수자원이나 환경은 제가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오히려 환경은 좀 에너지에 가까울 것 같고, 교통은 이제 교통망 분석이라든가 결국은 시뮬레이션 하는 쪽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티를 이용해서. 그리고 보통은 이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번에 분당에서 그 다리 무너진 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지어진 이런 건설 그런 건설물들에 대해서 유지관리 이슈가 사실 많아요. 그래서 이거 그 유지관리에 대한 아이티 어떻게 이 유지관리 얘가 무너질지 안 무너질지 미리 체크를 실시간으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아이티 기업은 되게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거는 좀 분야를 가리지 않을 것 같아요. 꼭 교량이 아니더라도 뭐 수자원 쪽이나 교통 이런 쪽에도 다 들어갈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것 이외에 저희가 어, 개발을 하는 이런 현업에서 느끼는 상황은 이제 저희 말고도 국내에서는 마이다스 아이티가 제일 건설적으로 큰 아이티 회사지만 사실 세계적으로는 더 큰 회사들도 많거든요. 더 오래되고 그 회사들은 정말 다양한 분야로 뻗쳐나가 있는데, 그 회사들도 엄청 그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아이나 지피티 이런 새로운 기술이나 시스템을 녹이는 게 지금 현재 우리가 하는 방향성이 엄청 혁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서 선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분야를 가건 어, 그 예를 들어 지피티나 에이아이 관련된 그런 거를 좀 대학생 때 무언가 해본 경험이 어떤 아이티 회사를 가건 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건설이 아니고 뭐 어떤 아이티 기업이라도 다 그걸 어떻게 접목시킬지 지금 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마이다스 아이티는 이제 뭐 에이아이 같은 것도 접목시켜서 하는 등의 좀 그런 어떤 앞서 나가는 <laughs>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또 그 이외에도 마이다스 아이티가 다른 아이티 기업들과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또 그리고 개발 분야는 아무래도 개발이라는 것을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직이 잦은 것으로 저희는 알고 있는데, 어, 마이다스 아이티에서 일한 경험을 바탕으로 또 다른 아이티 직종으로 이직은 어떠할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네. 아, 이게 제가 맞아요. 근데 제가 또 타 아이티 기업을 가본 적 없- 없다 보니까 근데 이제 주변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은 그래도 저희가 이제 건설과 아이티를 섞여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또 완전 아이티의 그런 자유분방함과는 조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저희 회사는 그래도 좀 체계가 어 그러니까 완, 어 요즘 뭐 실리콘밸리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국내에 있는 되게 아이티 기업들도 보면 막 재택을 거의 재택을 오 일 내내 하고 한 달에 한 두세 번만 출근하고 막 이럴 수는 있는데 저희 회사는 그렇진 않고요. 그냥 개발 직군의 경우는 그냥 주 일, 이 회 정도 재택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건설 업계보다는 훨씬 유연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라는 거는 어, 확실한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해봐도 그렇고, 예, 그거는 제 주, 주변 동기들이 건설업계를 많이 가 있으니까. 어, 그리고 근데 회사 자체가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건설업계보다는 훨씬 변화의 속도는 엄청 빨라요. 그러니까 있던 팀이 사라지기도 하고 또 새로운 팀이 생겨서 새로운 걸 확 파기도 하고, 예, 그런, 그런 차이가 좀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거는 다른 아이티 기업은 또 아마 더 빠를 거예요, 그건. <laughs> 특히나 비투씨가 이제 비투씨는 바로 회사에서 고객한테 바로 가는 게 비투씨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커피, 커피로 예를 들면 안 되겠구나. 이런 마이크를 판매하는, 마이크를 만드는 회사는 바로 저 고객 한 사람한테 파는 거잖아요. 그런 걸 비투씨라고 하고 저희처럼 저희는 회사에 소프트웨어를 파니까 비투비라고 하는데 특히 아이티 기업들은 비투비보다는 비투씨가 좀 더 많다 보니까 어, 비투씨의 경우는 훨씬 더 팀이 생겼다 사라졌다 이런 게 빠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장 상황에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 회사는 어, 건설사에 비교하자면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인데 어, 변화는 확실히 빠른 것 같다. 예, 건설사나 설계사는 한 번 가면 쭉 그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저처럼 이렇게 계속 바뀌어, 바뀔 가능성이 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전 이직 가능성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거 이게 어찌 보면 좀 우리 회사 관점에서 안 좋은 거지만, 근데 요즘은 또 평생 직장이라는 거 없다고 하니까 어, 자기가 잘만 준비하면 이직 가능성은 어, 훨씬 크다고 생각해요.
어, 네.
왜냐하면 건설 쪽에 있으면 건설 내에서 어찌됐건 이제 좀 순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그것도 당연히 장점이죠. 나의 그런 건설 쪽에서 커리어를 쌓아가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어, 저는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지반이 재밌었어요. 지반. 지반이 재밌었는데 그게 지금 돌아보면 구조는 딱 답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실수해서 틀려서 틀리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근데 지반은 보면은 약간 내 상상이 좀 들어갈 수 있다 해야 되나? 아, 이렇게 가정하면 요렇고, 왜냐 흙이 막 바뀌니까. 그래서 그걸 좋아했는데 어, 여기 와보니까 아, 나는 좀 토목, 토목 건축 그 자체보다는 이렇게 무언가 새로, 새로운 걸 좀 하는 걸 내가 좀 좋아했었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먼저 이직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개발 직군. 어, 저희 회사도 당연히 다른 아이티랑 똑같이 개발을 하기 때문에 그런 개발 역량에 어, 이제 여기 씨에이라고 하는데 저희 음, 그런 해석 프로그램이나 수업 시간에 캐드 써보셨나요? 이렇게 투디 그리고 쓰리디 그리고 그리고 어, 어떤 이런 계산을 통해서 solver를 통해서 계산을 하는 이런 쪽을 이제 씨에이이라고 하는데, 그 일반 아이티에 씨에이이까지 접목이 된 그런 좀 그런 해, 그런 특수성이 있어서 오히려 더 다양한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고 이제 그 개발 팀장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건 저도 잘은 모릅니다. 음. 그래가지고 오히려 엔지니어링 기술이랑 아이티 기술을 융합해서 했기 때문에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럴 것 같아요. 저희 회사는 지금 건설 소프트웨어 회사잖아요. 근데 건설 말고 뭐 기계 소프트웨어 회사라든가 아니면 로봇 소프트웨어 회사라든가 이런 쪽으로도, 왜냐면 다 똑같은 씨에이이라는 거거든요. 이런 엔지니어링 쪽은. 그래서 그런 쪽으로 가기는 더 좋을 것 같고 제 생각에. 그리고 개발 분야는 근데 제가 제 동기들도 개발자들이 막 있었거든요. 입사할 때 동기. 그런 친구들 중에 이제 이직한 사람도 있고 해서 보면은 되게 다양하게 가요. 제 동기 개발자들 중에서는 에이치알 쪽 개발하던 친구, 그러니까 에이치알인가 고객한테 그런 개발하던 친구가 삼성전자 가는 친구도 있었고, 그리고 그 아까 말했던 투디 캐드, 캐드 기능 개발하던 친구가 코스콤이라고, 코스콤이 저기 증권 거래하는 증권 거래소들의 그런 보안을 담당하는, 약간 검색하면 신의 직장이라고 좀 나오는, 네, 가기 되게 어려운데 거기로 간 애도 있었고, 또 저랑 같이 쓰리디, 쓰리디 어, 토목 소프트웨어 개발하던 친구가 핀테크, 핀테크 쪽으로 가는 이직한 것도 봤기 때문에 그거는 자기가 준비하기 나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제 소프트웨어 쪽 영업, 마케팅, 뭐 사업 이런 쪽을 하다가 어, 제 동기 중에서도 뭐 야놀자나 배달의 민족 이런 데로 이직을 하는 경우도 봤거든요. 예, 그래서 결국은 그런데 똑같은 그 경험을 했다고 해서 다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저는 제가 볼 때는 내가 했던 경험을 그 내가 이제 이직할 회사에서 할 업무랑 어떻게 그걸 연결을 짓고 그 연결 지은 게 그게 합당하다는 그런 논리적 근거로 이제 면접관한테 증명해 내느냐가 저는 이직을 오히려 결정하는 요소라고 보여서, 그런데 그런 가능성으로 치면은 확실히 그냥 딱 어, 저희가 토목 회사 시공사나 설계사에 있던 것보다는 저희가 어찌됐건 아이티라는 걸 회사를 다니면서 당연히 알게 되니까 그런 쪽으로 이런 확장 가능성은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 너무 자세하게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살짝 진심이 담겼죠, 마지막에.
마,
어, 마지막에 살짝 진심이 담긴 것 같아요.
아, 네, 많은 학부생들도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어, 요거는 진짜, 네. 네.
다- 아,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소하게 밸런스 게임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여기까지. 네.
둘 중에 더 선호하시는 쪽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뭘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첫 번째, 순간이동으로 출근하기 vs 순간이동으로 퇴근하기. 선배님의 선택은?
오. 오. 어, 좀 웬만하면 선택 잘하는 편이라 쉬울 줄 알았는데, 오, 순간이동으로
<laughs> 질문 좀 잘 만들었나요?
출근.
어, 아,
출근. 출근이 좋을 것 같아요. 순간이동으로 출근.
어,
혹시 왜 출근이 더?
아직 출근을 안 해보셔서. 네.
아,
아, 왜냐하면 어, 엄청 막힙니다. 이, 어, 나는 그렇게 출근하는 사람이 많은지 몰랐어.
어,
그러니까 이 세상에 아직 모르는 그 세계가 있는데 이 지하철 꽉 껴서 그 가는 그 기분. 그래서 출근은 그냥 팡 하고 퇴근할 때는 뭐 출근비 아꼈으니까 택시 타고 그냥 탁 자면서 와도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출근할 때는 또 자, 자면서 갔다가 회사에서 비몽사몽해서 또 하면 약간 좀 전문성이 또 떨어지니까.
아, 음,
그래서 저는 퇴근으로, 아 출근으로, 아, 출근, 출근으로 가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가 마이다스 아이티에 계시는 조성진 선배님과 함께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좋은 시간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